아, 제가 좀 전에 3분 정도 촬영했는데 갑자기 촬영 중에 날라갔어요. 아, 양빠이 보라이, 양빠이 보라이. 아, 여기. 아, 양빠이 보라이, 양빠이. 잼 날라, 양빠이 보라이, 땅 보라이. 오, 땅 보라이, 땅 보라이. 잼 날라. 양빠이 보라이, 보라이, 보라이. 아, 저 너무 웃겨서 촬영했는데 신나게 춤췄었는데 그게 다 날라갔습니다. 31살, 아, 스페? 예. 스펩이래요. 아, 갑자기 저희 앉아서 얘기하고 있는데 누가 아이를 업고 들어오면서 막 온몸을 흔드는 거예요. 근데 그때 제가 비디오를 촬영 안 하고 있어가지고 그 재밌는 걸 못 찍었어요. 아, 제가 엄청 난리나게 춤췄었는데 31살 애엄마고, 예. 아, 너무 웃겨서 제가 아주 눈물이 다 나왔습니다. 그래서 여기 친구들은 어느 정도 이렇게 먹다 보면은 한 2시간, 3시간? 뭐 이렇게 지나다 갑자기 춤추고 막 이래요. 쓰죠? 싸우는 난간 뗀, 뗀, 뗀. <laughs> 15살인데 이에 교정적 했는데 실물을 보면 되게 귀엽고 이뻐요. 잘 웃고. 아, 웬만하면 저희 집에서 일을 시키려고 했는데 제가 요즘에 박스에 박스온 가 있느냐고. 근데 조만간 며칠 알바 시키려고 해요, 지금. 아, 저희 집에 지금 제가 기부하려는 옷이 많은데 제가 혼자 하기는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여기 알바를 좀 시키려고 해요. 아마 한 둘이서 하면은 한 일주일이면 될 것 같은데요, 얼추. 다시 난입했습니다. <laughs> 아, 이거 흥에 겨워가지고, 아, 저도 아까 너무 웃었어요. 그래서 조금만 뭐 불편하시더라도 조금 감상해 보시죠. 여기는 그 완전 시골 마을 이런 친구들하고 또 달라요. 제가 아는 완전 시골 마을 몇 군데 있는데 여기 친구들은 뭐랄까요? 뭐 이렇게 많이 도와달라 소리를 잘 안 해요. 그리고 뭐 다 그 일이 있어가지고 그나마 좀 더 그런 것 같아요. ຊື້ເຈົ້າ ເຕັ້ນບໍ່ໄດ້ບໍ່? <laughs> ເຈົ້າ ເຮືອນໂອປານຳກັນເສື້ອປ່ຽນອະນາໄມ ຫາໝູ ຫາໝູນຳກັນ ສາມຄົນ ເຈົ້າເວົ້າ ວ່າເອື້ອມໄປ ໂອເຄ. 오, 술 취했어. 예, 술 취해가지고 컵이 엄청 큰 걸 먹습니다. 애기 얼굴만한 컵에다가. 저렇게 막 놀고 있습니다. 같이 합사가 해줬는데 제가 지금 땅을 딛지를 못할 정도로 아파가지고 지금 계속 앉아 있어요. 끌려가다가 자기들도 포기하더라고요. 이 친구들은 지금 전부 배부른데 사온 과자를 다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. <laughs> 여기는 나의 그 올케 언니예요. 오빠의 바로 위에 오빠의 부인. 근데 잘 웃고 다 동네 얼굴을 익혔던 친구들인데, 이렇게 또 친인척 형제들인 거를 또 오늘 또 알고, 엊그제 알고, 어제도 알고, 이렇게 또 오랜만에 학교 집에 왔더니 또 이렇게 친구들을 또 많이 만나게 되네요. 영상은 여기까지만 촬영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